반가워요 여러분. 다소 거친 썸네일에 좀 놀라셨죠? 여자들의 상체싸움. 무슨 말이냐면 너무 애쓰지 않고 비슷한 조건에서 훨씬 좋은 인상을 준다든지 훨씬 예뻐 보일 수 있는 팁들이 있거든요. 오늘 제가 알고 있는 거 모든 거 다 알려드릴게요. 치치. 제가 제목을 상체 싸움이라고 정한 이유는 보통 앉아서 서로 대화를 많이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시작할게요. <laughs> 자, 첫 번째. 여러분, 딱 어느 장소에 가잖아요. 사람 만나러. 지금 뭐 하는지 아세요? 창이 어디 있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저쪽에 창이 있다. 그러면 채광이 내 얼굴 측면을 치는 자리를 선점하십시오. 측에서 딱 빛 들어오잖아요. 얼굴이 훨씬 작아 보여요. 좀 깎여 보이거든요. 그리고 입체로 보여요. 그래서 제가 촬영할 때 맨날 조명을 측면에서 치거든요. 만약에 정면에서 치잖아요. 그러면 진짜 얼굴이 호빵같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제 측면 조명을 이용하면 좋다. 어, 근데 측면으로 들어오는 채광 자리에 자리가 없다. 그러면 어디를 앉아야 되는지 아세요? 차라리 역광. 빛이 뒤에서 들어오는 자리를 찾으세요. 빛을 만약에 창이 저 앞에 있는데 내가 여기 앉아 있잖아요. 그러면 난리 나요. 얼굴이 잡티. 엄청 잘 보이거든요. 이 자연 채광이 속이는 게 없어요. 그래서 완전 정면으로 치면 상대방이 정말 부담스러울 정도로 나의 작은 티끌까지도 다 보이기 때문에 차라리 뒤에서 빛을 받는 자리를 택하시면 돼요. 아, 이런 거 있잖아. 뒤에서 빛이 나면서 아, 하면서 내가 좀 약간 쪼그라드는 느낌으로 앉는 그 역광 자리를 선점하라. 자, 이제 두 번째. 만약에 이제 자연 채광이 없는 곳에 갔잖아요. 그러면 조명이 있을 거잖아요. 조명을 가장 피해야 될 거는 내 위에서 떨어지는 거. 난리 나요, 여러분. <laughs> 얼굴이 완전 왜곡돼 보이거든요. 제일 못생겨 보이는 조명이 위에서 조명 떨어질 텐데, 특히 이거는 앞머리 있는 분들 있잖아요. 진짜 난리 나요. 그림자가 여기로 막 다 지거든요. 만약에 조명이 위에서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러면 <laughs> 떨어지는 조명 살짝 뒤로 가서 앉는 것도 팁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런 거 있어요, 여러분. 조명에 관한 건데 카페 들어가는데 지금 저희 스튜디오처럼 전신이 이렇게 하얗잖아요. 그러면 흰 벽을 마주 보는 자리 있잖아요. 그 자리 예뻐 보여요. 여배우들 반사판 뭔지 아시죠? 촬영할 때 보면 아예 흰색 반사판을 거의 붙이고 다니거든요. 그게 빛을 직접 받는 게 아니고 흰 데다가 한번 치는 거를 딱 받으면 제일 예뻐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흰 벽 맞은편 자리는 무조건 내 거. 그럼 여러분들 한 일 점 삼 배 예뻐 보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테이블 딱 갔는데 벽 쪽 자리가 있고 공간 자리가 있잖아요. 근데 이건 택하시면 돼요. 벽 쪽에 앉잖아요. 이 사람의 모든 실루엣이 굉장히 잘 보여요. 내 몸 크기부터 막 머리 모양 아무튼 정말 잘 보이기 때문에 상대방은 다른 걸 보지 않고 벽 앞에 있는 나만 보니까 굉장히 강조돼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게 좋다 그러면 그 자리를 앉으시면 되고, 내 실루엣이 주목받는 게 너무 싫어 그러면 공간 쪽으로 가세요. 벽 쪽 자리, 안쪽 자리를 상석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어, 너 앉아. 그럼 뒤에 막 다른 사람들도 있으니까 막 어지러워서 <laughs> 야, 미안.
이거 맞아.
<laughs> 뭐라고? 여러분 지금 너무 디테일하다고 비난이 쏟아졌는데, 아니 모르는 것보다는 아는 게 낫잖아요. 아, 너무 웃겨. 음. 자, 네 번째 들어갔다. 근데 여러분 거기에 왜 바 테이블이 있는 곳 있잖아요. 근데 마침 내가 앞모습보다는 옆모습이 좀 강하다, 그런 분들은 어, 오늘 여기 이 자리에 앉을까? 하고 바 쪽으로 유도하세요.
왼쪽 얼굴이 예쁜지 오른쪽 얼굴이 예쁜지도 알아야겠네요.
어, 그럼 자주 보는 사람도 어, 옆모습 보고 깜짝 놀랄 때가 있거든요.
음.
뭐지? 저렇게 예뻤었나? 아니면 어, 약간 저 남자 심쿵인데? 그런 매력을 발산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옆모습이 강하다 이런 분들은 슬금슬금 바 쪽으로 자리를 유도해서 내가 오른쪽이 강하면 사람은 이쪽으로, 내가 왼쪽이 강하면 이쪽으로 안내를 하십시오. 자, 두 번째, 바로 액세서리를 활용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액세서리 활용을 잘하면 몇 배나 사람이 예뻐 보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과하기는 싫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런 분들은 딱 한 가지만 하셔도 돼요. 뭐냐면 귀걸이. 귀걸이가 가장 예뻐 보일 수 있거든요. 작은 거 하나라도 얼굴 옆에 귀걸이 하고 안 하고는 좀 차이가 있거든요. 훨씬 예뻐 보입니다, 이거. 자, 그리고 이제 무조건 가늘어 보이는 주얼리는 바로 길게 떨어지는 목걸이. 지금 저만 해도 오프숄더 이렇게 딱 단절돼 있다가 여기 선 하나 이렇게 들어가니까 좀 요런 거 있죠. 그래서 요거는 무조건 활용해 보시면 좋다. 앉아있을 때 가장 손해보는 목걸이가 있거든요. 바로 짧은 스타일, 초커형들. 이 초커형의 목걸이들은 이렇게 풀 샷일 땐 되게 예쁘거든요. 근데 이제 상반신에 계속 이렇게 앉아있을 때는 잘려 보여갖고 도움이 되진 않더라. 그래서 상반신 싸움에서는 질 수도 있다. 빼야지. 난 지지 않을 거야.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 액세서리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손. 손이 문제예요, 손. 그래서인지 이 손에 관련된 액세서리를 한 사람들을 보면 약간 저런 거를 좋아하는 사람인가 이런 것들이 좀 짐작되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만약에 시계를 낀다, 시계를 아예 안 끼면 상관이 없는데 시계를 꼈을 경우에는 약간 저런 무드의 사람이구나 이런 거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저는 남자 사이즈 시계거든요. 제가 이제 이런 거를 끼는 걸 좋아한다는 거는 어, 저 사람 약간 좀 캐주얼한 느낌인가 보다. 굉장히 예쁜 옷을 입고도 저는 이거 끼는 걸 좋아하거든요. 같은 브랜드의 시계라도 이거 막 체인이나 아니면 굉장히 작은 여자 알 사이즈나 이런 거를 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시계에서 이미지를 주는 게 있어요. 그리고 팔찌 같은 것도 만약에 안 끼면 모르겠는데 뭐를 하나 꼈잖아요. 저는 이런 그냥 가죽으로 되어 있는 심플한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체인이나 이렇게 막 이렇게 칭칭이 감아서 하는 사람들도 있고 달랑달랑한 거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게 팔에 들어가는 액세서리들을 한 거를 보면 내 취향이 좀 보이더라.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조금 약간 신경 쓰고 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또 제가 딱 느낌이 가는 게 반지거든요. 반지. 저는 반지를 왼쪽에 그냥 이렇게 두 개만 주로 끼거든요. 반지 열 개 다 끼고 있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좀 화려한 거를 좋아하구나 하는 느낌이 좀 들어요. 그리고 예전 어릴 때부터 어, 약간 신경 쓰면서 보는 반지가 있거든요. 바로 묵주 반지.
묵주반지 하고 있는 분들 있잖아요. 보면 뭔가 생활이 좀 정돈돼 있을 것 같고 약간 신뢰감?
음, 음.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자, 그리고 손에서 진짜 신경 쓰이는 거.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하니까 뭐 보이세요?
내일, 내일?
어, 어, 네일. 손만 봐도 약간 그 사람 유형을 좀 알 수가 있거든요. 아무것도 안 한 분들. 그런 분들은 깨끗해 보이거나 아니면 특별한 직업인가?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손 많이 쓰는 분들은 뭘 하는 걸 싫어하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중요하게 보는 거는 네일을 해서 손을 화려하게 하든 안 하든 일단 손 관리가 되고 안 되고는 보는 편이고, 손톱 늘 물어뜯어서 손톱이 자라나지도 못한 채로 그렇게 돼 있는 손톱도 보이잖아요. 그러면 아, 저 사람은 그런 건가 보다. 손이 조금 많은 거를 말해준다? 예를 들면 저는 화려한 거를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손은 요즘에 약간 확 이렇게 약간 긴 거 좋아하는데 이건 순전히 직업병이에요. 예뻐 보이길래. 이 일을 하기 전에는 저는 좀 짧게 하는 편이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손톱에는 굉장히 많은 정보가 들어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이미지를 하고 싶냐에 따라서 케어하는 거는 좋은 방법이다. 우리 이제 누구 만나러 가거나 하면 이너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이너가 주는 이미지들을 몇 가지 알고 있으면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화려한 느낌을 주고 이게 첫인상이라면 상대방이 조금은 부담스럽다고 느낄 수 있는 상의 스타일들이 있어요. 바로 첫 번째, 어깨 확 다 드러나는 오프숄더, 그리고 halter neck. 뭔가 도발적으로 보이잖아요. halter neck. 그리고 one shoulder. 그래서 한쪽 다 이렇게 보이는 거. 그리고 하트 넥. 이것도 좀 약간 이제 체형에 따라서는 굉장히 그렇게 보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컷오프인데 컷오프 스타일들은 정도에 따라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데 컷오프 있다든지, 뭐 여기 겨드랑이 컷오프 있다든지 그런 옷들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은 첫 만남이나 가깝지 않은 사람들이 내가 이제 아우터를 벗었을 때 좀 부담을 줄 수 있는 스타일이다. 하지만 여러분 승부를 보고 싶은 날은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그러면 이제 어떤 옷들이 가장 좋은가요? 한다면 무난한 스타일들 있잖아요. 뭐 round neck이라든지 브이넥이라든지 옆으로 가는 보트 넥이라든지 이제 이런 스타일을 입고 옷은 다소 평범하나 예쁜 주얼리를 해서 센스를 up하는 게 가장 첫인상에서는 효과 있다고 보거든요. 편안하면서도 예쁜 느낌을 줄 수 있다. 자, 그리고 무조건 좀 귀엽고 아니면 좀 feminine한 느낌을 주는 스타일은 뭐냐면 일단 세일러 카라 있잖아요. 그거는 귀염둥이 느낌을 줘요. 그리고 굵든 얇든 리본을 묶을 수 있는 디테일이 있는 옷들을 입으면 소녀 감성의 feminine함을 좋아하나 보다 이런 느낌을 옷만으로도 확 심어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나는 굉장히 단정한 사람입니다. 저는 유교걸입니다. 이런 느낌을 주고 싶잖아요. 그러면 카라 있는 옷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다 채워서 이렇게 딱 단정하게 입으면 굉장히 사람 좀 보수적으로 보이거든요. 근데 또 그런 이미지가 필요할 때도 있고 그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저는 약간 그런 분들 보면 좀 지적으로 보일 때도 있고 보수적인 사람이구나 하는 느낌을 받습니다. 근데 이거는 각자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옷만으로도 좀 어떤 느낌을 주고 싶다를 계산을 하셔서 상의를 입으면 좋다.
어, 여러분 오늘 여자들의 상체싸움 재밌게 보셨어요? 말이 상체싸움이지 사실은 우리가 앉아있을 때 가장 뭐 좀 힘 안 들이고 효과적으로 좋은 느낌이나 좋은 인상이나 아니면 예뻐 보일 수 있는 팁을 주려고 어제 나름대로 준비한 영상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상체 싸움에서 이기는 법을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여러분 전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뿅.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